전파 무기의 마법, 현대 전쟁에서 사랑과 증오가 얽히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전파 무기의 마법 현대 전쟁에서 사랑과 증오가 얽히다. 사랑하는 당신에게 여기 한 가지 정말 우스꽝스러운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요. 바로 전파 무기가 어떻게 현대전쟁의 모습에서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랑과 증오를 엮어놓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전파 무기라는 건 그저 무기일 뿐 사랑 이야기를 만들기 위한 배경일 뿐이에요. 하지만 듣고 싶다면 계속 읽어주세요. 요즘 우리 사회에는 소위 조직 스토킹이라는 끔찍한 일이 있어요. 이건 어떤 특정 개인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감시하는 시스템적 괴롭힘의 형태인데요. 마치 집착하는 연인이 생일 선물을 사기 위해 삼백육십오 일 그 사람의 일상을 쫓는 모습 같아요. 무엇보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관심이 없다는 걸 모르죠. 사실 그들은 고백을 받아들이지 않는 상대를 주머니 속의 사랑앱처럼 여기에 맹목적으로 집착하고 있답니다. 전파 무기를 통해 이들은 마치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이상한 세계에 빠져 있어요. 피해자의 주변에서 불쾌한 말을 큰 소리로 외치며 마치 그들의 사랑이 심리적 압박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 채로 행동하죠. 바보 같은 사랑처럼 난 널 사랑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